네, 저는 아, 네, 저는
아, 해. 깍듯해.
아, 그래?
되게 깍듯해요.
깍듯하게,
어, 선배한테
어,
예, 깍듯하게 합니다.
깍듯해.
형한테 깍듯해요?
어.
나한테 깍듯 안 하는 애들이 어딨니?
그렇지.
그럼요.
음, 깍듯해.
어, 그래?
선배한테 깍듯하고.
제, 제 생각에 두 분만 깍듯하게 안 하시는 것
어.
그래,
같은데.
아,
니네들밖에 없어.
음.
어, 그래요?
그래.
아, 선배는 아니잖아.
아유.
선배지.
뭐, 뭘.
인생 선배 인마.
에이.
에라, 이놈아.
<laughs>
<laughs> 최욱의 매불쇼.
정영진 매불쇼.
네, 이제 현진영 데이 출발해야 되는데요. 김태우 씨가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더 크네.
네, 막, 네, 막상 뵈니까 <laughs> 스튜디오가 안 되겠다.
<laughs> 어, 안 되겠다.
하지 마.
네. 어, 아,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
여러분 저 댓글도 남기지 마요. 예, 괜히 우리 저 흔들리니까.
네네. 네, 김태우 씨 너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네.
매불쇼 시청자 여러분, 예, 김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그 김태우 씨, 김태우 씨는 이제 그 JYP 소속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 박진영 씨와의 관계는 어떠한지요?
안 좋지.
어, 아 이거 이거는 하지 말라는 거에 없었어.
야, 그건 없었어 이거?
그렇지, 없었지.
어, 이건 없었어. 어.
어.
아, 없었으면
아, 이게 질문과 대답을 두 분이서 다 끝내시는구네요.
어. 그렇지,
<laughs>
예.
그렇지.
아, 좋은 거 왜 나와?
박진영 씨와의 관계 솔직하게 갑니다.
너무 너무 좋고요.
아, 너무 좋고.
예. 한 그래도 분기 한 번 정도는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어, 그래?
음.
또 형도 바쁘시고 저도 이제 뭐 저 나름대로 스케줄 있고 하니까는.
음. 어.
여기는 돈 줄 거 다 주고 나갔으니까.
어. 아니, 근데
<laughs>
돈 줄 거 다 줬어요, 여기는.
진짜 각 한 달에 한 번씩 연락을 하면 정말
어떻게 안 주냐?
음.
사이 좋은 거예요.
어.
근데
나는 전화를 안 받아, 내 전화 이수만 선생님이.
어.
어.
아 근데 진영이 형이 가, 늘 만나면 그 얘기 맨날 하세요.
뭐라고?
그래도 제, JYP 사옥 같은데 뭐 놀러 가고 하면
어.
음.
야, 그래도 이 중에 기둥은 너, 네가 번 돈으로 만든 거다.
아.
야.
뭐 이런 얘기 해주시니까.
아.
나는 어,
사실은 한 삼 층 정도는 우리 김태우 씨가 다 했는데
<laughs> 기둥으로.
제가
겨우 기둥
그렇지.
저도
하나로.
아.
아, 진짜.
<laughs>
저도 처음에 겨우 기둥? <laughs> 예.
그래. 뭔 기둥이야. 내가 볼 땐 절반은 김태우인데.
아, 진짜 그렇긴 하네.
그럼.
사실은 JYP 어떤
어.
어.
어, 초기 자본금은
아,
어,
그럼 여기서 다 했지
그럼
그렇지.
뭐.
지오디인데.
아, 그렇지.
지오디와 B가 다 한 거거든요, 사실.
그렇지,
그럼.
지오디잖아, 지오디.
그렇지.
에이.
예. 그러면서 밥 먹자고 하시더니 그 JYP 식당에서
아,
어,
아.
구내식당.
야.
예, 유기농 그걸로 주시더라고요.
아.
아.
그런데도 관계가 좋다는 것은 확실히 우리 저 김태우 씨가 성격이 좋네.
어.
에?
어, 성격 좋아요.
아, 너무 너무 늘 평생 감사한 분이죠. 사실 저한테.
아, 감사해요?
음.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그 감사하다는 게 어찌됐든 내 재능을 알아보고 나에게 기회를 준 측면에서는 감사하겠죠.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의 서운함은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많지.
아, 너무 많죠.
<laughs>
그러니까 가수 데뷔한 지 이십일 년 됐는데 이십일 년 통틀어서 보면 너무 감사한데
네. 음.
에.
속속들이 들어가면 섭섭할 때가
아,
음.
많죠.
아 그런 게 또 있고.
많았죠.
아, 그러면 그 지오디 멤버분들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분들 중에 뭐 쩡 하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네.
박진영 씨와 관계가 안 좋은 분 있죠?
윤계상.
아니, 아, 좀 가만히 좀 있어.
왜? 안 좋잖아. 아, 다, 야, 다 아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야!
아, 지금 다,
자꾸 그러지 마!
아,
지금 다 나왔는데.
<laughs>
다 아는 거 아니야?
아, 저기서 예 하면은
어.
그렇지.
그때 윤계상 치면은 되는데.
아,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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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 계성이 형이 안 좋지는 않고요.
어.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개성이 형도 시간이 많이 흘렀으니까
음.
음.
예, 서로 이제 뭐 갖고 있던 뭐 감정이나 오해나 갈등 같은 것들이 다 해소가 된 거죠.
음.
아, 어.
윤계상 씨가 박진영 씨 만나갖고 너 나 아니? 뭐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너 내 이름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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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뭐.
어,
너 누구니, 네, 네, 나.
아, 그건 아닌가?
어, 잘하네.
어, 좋은데요?
어,
어, 형 잘한다.
그나마 내가 키가
잘한다.
어, 키가 크니까.
크잖아.
어, 아, 그러니까.
어, 이질감이 없나 봐.
그래.
나는 사실 나왔다고도 들어가거든.
어, 나도 그런데 선배인 나도
어. 야, 이질감이 없네.
어, 음.
키가 크니까.
해볼만하다 이 생각이 드나 봐.
어.
저 운동만 하면 돼요, 나도.
어.
살만 찌면 돼. 박준영 씨랑은 거의 뭐 주먹 다툼 했잖아요.
아, 그거는 뭐 방송에서도
네, 그죠?
예.
얘기했으니까.
누가요?
JYP랑
네.
아, 다 방송 나왔어요, 이거는.
박진, 그 박준영 형님이랑
예.
네.
예.
뭐 주먹 다짐까지 했다는 거는 방송에 나왔으니까.
그걸 누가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지금 방송 나오고 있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야. 박준영 씨가 얘기했어.
아, 했어,
아,
아,
했어.
했어.
아,
진짜요?
예, 했어요.
예.
아,
했어.
그러니까 진영이 형한테 가장 말을 못했던 사람이 준이 형이에요.
<laughs>
음.
어,
어.
예. 맨날 저희끼리 있으면은 야, 그 새끼는 나보다 두 살이나 어린데 두 살이나 어린데 왜 자꾸 나한테 뭐 밥 뭐라 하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저희도 얘기를 했죠.
아, 아,
그래 형, 형 이건 좀 아닌 것
어, 형이 좀 나서서.
어.
같아. 형이 형이 좀 얘기를 해라.
어,
어.
그때 이제 한 뭐 십팔 년 십구 년 전이죠 벌써.
어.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내가 내일 녹음할 때 내가 얘기할게.
어.
그래갖고 기대를 하고 갔죠.
어.
녹음을 딱 하는데 준이 형 파트에서 이제 하는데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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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연습한 거야 만 거야? 그러더니 저 이제 그때 한번 지를 줄 알았던 거예요.
어, 이제 나온다.
어.
예, 그래.
어.
제발
<laughs> 오.
다시 한번 해볼게. <laughs> 아 누가 주먹 다짐 했대요?
<laughs>
이야,
아, 그게 아니구나.
아, 그래. 그렇게 할
진영이 형을 가장 사랑했어요, 준이 형이.
아, 그래요?
아.
예.
아.
아, 아, 노래는 진짜 너무 잘하고 좋은데, 아, 기분이 확 상했어 아까.
아. 대단합니다. 아, 왜요?
왜, 왜, 왜?
아, 그러니까 난 내 귀에는 좀 이렇게 가사가 이상하게 들려갖고 힙합 할 때도 런이 뻥, 전화할 때도 론리 뻥 이렇게 돼.
왜, 왜? 아.
아, 갑자기 기분이 확 상하더라고.
<laughs> 아, 네.
뽕, 뽕.
아,
아, 나
아.
뽕, 뽕과 빵.
아.
아이가 아이가 좀 이렇게 발음 좀 저 좀 더 신경
아. 아, 뽕과 빵
빵,
써서
때문에.
빵.
해줘요.
아.
그렇지.
뽕으로 자꾸 들려갖고.
뽕으로 들려.
아.
그리고 어떻게 하면 빵으로 들려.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아까
뭐 누가 보면 뭐 뽕에서 빵 간 것처럼.
아.
야 이씨, 야 아니 내가 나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왜 그걸 키워?
어, 뭐, 뭐 나불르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기분이 안, 언짢으시니까.
그리고 또 시작을 또 힙합으로 하니까 갑자기 기분 훅 나빴어요.
음, 나한테 하는 얘기 같고.
아, 그렇지.
어, 꼭 나타나는 얘기 같고.
론리면 또 독방이고.
너, 씨, 너 진짜 씨. 아, 내가 진짜 괜히 얘기 꺼냈다. 아, 아니 나 한 번, 나도 한 번, 야 나도 한 번 웃겨보려고 지금 시작한 건데.
이야, 와, 세다.
어,
알겠습니다.
네.
김태우 얘기를 못하니까 자꾸 겉도네요. <laughs> 네.
그냥 보, 그냥 본인 얘기 본인이 하나만 해주면 안 돼요, 그냥?
자,
우리 안 물어볼게.
제 얘기요?
어, 아
예.
어떤 거?
좀 센 거. 아, 얘기해도 나와도 괜찮겠다.
그냥 센 거? 뭐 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좀 또 하지 마?
아이 됐어. 뭐 또 길건 짧은 건 대봐야 한다고 이런 얘기 하지
<laughs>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마.
마. 아, 하지 마. 근데 우리 뭐 이거 여쭤보진 않을 텐데 길건 씨는 나와가지고 두 분과의 관계를 굉장히 유머로 승화했어요.
네. 네네. 네네.
그분은.
어.
아니 뭐 그냥 뭐 사실 살다 보면 그렇잖아.
네. 아 누구나 다투죠.
아까도 그러니까 아까도 뭐 진영 형이 뭐 그때그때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뭐 어떻게. 아, 그럼요.
그럼.
사실 그때 욱했던 뭐 서로의 오해들 뭐
음.
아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시간 흘러가 보면 네 그냥 각자의 길에서 서로 잘 갈 수 있도록 뭐 기도해주고 있는.
네.
그렇.
기도까진 뻥이야. 이건 뻥이야.
아니야.
아이 그러지 마.
근데 근데
아까
박수!
이거는
박수!
아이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우리가 아 이렇게 가면 안 돼.
응원?
그 뻥이야 그거는.
근데 근데 있잖아.
아 이렇게 가면 안 돼.
안 안 되는데
그거 어떻게 가야 되지?
어.
이거 이제 그렇지
무관심?
그렇지. 그냥
그렇지.
아,
아 이제는 뭐 다 사실 시간도 지나고 털어냈습니다까지는 맞지.
예. 음.
근데 아 뭐 그래도 잘 되기를 저는 또 묵묵히 응원.
그럼.
이렇게 가면 우리도 가만 못 있어요. 이건 뻥이잖아.
아 그걸 아 그건 뻥, 뻥인 것 같네요.
어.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냥 예, 잘 털어냈습니다.
아,
아,
예.
그렇지.
예. 그럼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내가 내가 두 사람을 다 알잖아요.
어 그렇게 가면 안 돼.
다 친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형님은 친하시고.
근데 근데 이제 태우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맞아요.
음,
그냥 서로 그냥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무관심하게 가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뒷얘기를 들어봐.
음. 됐으면 하는 거 아니라니까. 어. 음, 음,
이제 내가 봐도 이게 건이가 해마다 태우 얘기를 하니까 <laughs> 얘가 불편한 거야.
음.
왜냐면 이제만 하면 어디 나와서 태우 얘기하고 이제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현진영 데이였단 말이야.
아.
그렇게. 아, 아 김태우 씨의 그.
와, 야 결국은 했어.
<laughs> 얘, 얘 이거 하면 형 나 소송 걸 거야 이랬거든.
야,
<laughs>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나올
예.
네네.
것을 약속을 하셨으니까.
아, 네, 곡 불러주세요.
음.
네, 혹시 그 김범수랑 친합니까?
네. 범수 형 친하죠, 예.
걔랑 같이 한번 나와가지고 어, 배틀로 한번 가면 어떨까 싶어요.
에이, 범수 형은 제, 제 위에 레벨에.
아, 위아래가 어디?
아니야.
에이, 에이, <laughs>
왜 그런 얘기야? 길건 짧은 건 제발 알지. <laughs> 제발 알지.
에이, 아이
이야.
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
아, 김태우 씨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꼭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매불쇼. 호, 호, 호.
자, 우리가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다 우리의 동네 바보형 현진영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